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맛집의 선팀장 오늘 인사드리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벤츠에서도 조금 고급스럽다, 선호도 높은 SUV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차량은 벤츠의 GLB X247 모델을 가지고 있고요. 250 4매틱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풀 체인지가 되면서 고급스러움의 끝이라고 볼 수가 있는 아주 실내에서 이쁜 디자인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차량은 연식 키로수 좋습니다. 2021년 2월 24일에 등록을 했고요. 주행거리 11만 7천 킬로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성능 지상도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없는 깔끔한 성능을 가지고 있고요. 휠과 타이어도 19인치의 AMG 5스포크 휠이 보여지고 있네요. 타이어 잔여량도 전체적으로 80% 이상 남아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4륜이다 보니까 220이랑 좀 다르게 안전성에 대해서도 조금 더 높겠죠. 그리고 이 차량은 가솔린 모델입니다. 연비도 10 초반대에서 중반대까지 볼 수 있다 보니까 충분히 연비 효율도 잘 나온다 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차량 금액 3,190만 원입니다. 3천 초반대로 준비했는데 신차가가 7천만 원대에 육박했던 차량이다 보니까 감가에서 본다고 하면은 메리트 있게 준비한 것 같습니다. 자, 저랑 같이 전면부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우선 전면부 GLB의 느낌은 조금 더 각지면서도 벤츠의 고급스러움까지 같이 볼 수 있어요. 자, 이 차량의 포인트, 다이아 그릴과 레이더 센서, 전방 카메라, 그리고 전방 감지 센서가 있고요. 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이 디귿자의 LED high performance 라이트가 탑재가 된 게 포인트입니다. 자, 본네트 같은 경우에도 널찍하면서도 여러 번의 굴곡으로 밋밋함을 좀 잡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광 상태도 살아있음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측면부로 쭉 넘어오실 건데 이 차량은 벤츠 5인승의 준중형 SUV입니다. 그래서 실내에서도 답답함을 느낄 수가 없는 SUV 중에 하나고요. 이어서 도어 캐치에는 컴포트 액세스, 사이드 미러의 측방 감지 센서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한번 보여드리면 현재 roof rack과 썬루프까지 탑재가 된 모델이고요. 이 차량 실내 한번 잠깐 보여드릴 건데, 네, 얼핏 보셔도 상당히 고급스럽죠? 이건 실내 한번 더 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고요. 정통형 SUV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측면부 도장면도 깔끔했고요. 후면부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후면부 넘어왔습니다. 테일 램프부터 트렁크 lid, 범퍼 컨디션 아무리 봐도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하단부에 디퓨저와 머플러 팁, 후방 감지 센서, 내장형 후방 카메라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트렁크 같은 경우에도 전동 트렁크 방식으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공간성도 널찍하죠. 수납 능력 좋고요. luggage 스크린 있고요. 하단부 한번 보여드리면, 네, 이런 식으로 또 한 번의 수납 공간과 공기압 키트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차량 외관과 트렁크 봤습니다. 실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실내 들어왔습니다. 이 250 모델의 또 하나의 포인트가 뭐 4륜 들어가고 adaptive 들어가고 ambient 들어가고 이런 것도 있겠지만 알칸타라 시트에 레드 스티치가 또 포인트입니다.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었고요. 도어 트림 쪽 보여드리면 운전석과 조수석에 전동 시트, 열선 시트, 메모리 시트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메인 키와 보조키 두 발 다 보유 중이고요. 시동 한번 걸어볼 건데요. 네, 화사하게 나오는 ambient light와 더불어서 이 와이드 콕핏까지 또 하나의 실내에서의 감성을 살려주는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계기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계기판 보시면 와이드 콕핏 계기판인데요. 전자식 계기판 들어가고요. 지금 실주행거리 11만 7,339km입니다. 이어서 경고도 나와 있는 거 없고요. 핸들 한번 보여드릴 건데 핸들도 D커튼 핸들에 adaptive cruise control과 핸즈프리 기능, 그리고 위쪽에는 계기판과 디스플레이 작동하는 터치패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뒤편에는 paddle shift고요. 오른쪽에 column식 기어, 왼쪽에 오토 레인 센서, 하단부에는 오토 라이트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도어 트림 쪽에는 오토 윈도우 사용 가능하시고요. 이어서 가운데 한번 보여드리면 네, 정품 디스플레이 보여집니다. 지금 터치도 가능하고요. 이어서 옵션들이 되게 많습니다. 메르세데스 벤츠 앱부터 애플 카플레이, 미러링크, 그리고 웰빙, 시트 kinetic부터 실내에서 ambient까지도 다양하게 바꿀 수 있는 게 포인트고요. 여러 가지 색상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후방 카메라 보여드리면 화질 깔끔하고요. 가이드라인도 작동 잘 되는 모습이죠. 자, 이어서 하단부로는 색깔이 나오는 ambient고요. 그 밑으로는 full auto 에어컨, 하단부로 무선 충전 패드, 그 밑으로 C타입 포트와 컵홀더 2개, 그리고 터치패드와 주차 파일럿 옵션 보여지고 있습니다. 브레이크를 꾹 밟게 되면은 오토 홀드도 사용 가능하시고요. 하단부에 양문형 armrest 적당한 사이즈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위쪽에는 ECM 룸미러고요. 그 위쪽에 선루프입니다. 작동되는지 확인 도와드릴게요. 네, 지금 선루프도 작동 잘 됐습니다. 1열 완벽하고 깔끔했습니다. 그렇다면 2열 어떨지 확인 한번 도와드릴게요. 아, 네, 지금 2열 넘어왔습니다. 오, 2열 공간성 생각보다 더 넓습니다. legroom부터 헤드룸까지 전혀 좁지 않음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이어서 armrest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앞쪽에 컵홀더 2개 있고요. 이어서 ISOFIX가 돌출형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카시트 탈부착도 상당히 용이할 것 같습니다. 자, 외관과 실내 봤습니다. 상당히 벤츠만의 고급스러움도 보였지만 옵션도 되게 많았죠. 그렇다면 엔진음은 어떨지 한번 듣고 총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네, 보네트 개폐했습니다. 엔진은 들려드릴게요. 네, 가까이서 들어보아도 큰 이질감을 느낄 수가 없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정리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벤츠의 GLB 250 4매틱 차량이고요. Adaptive cruise control을 사용할 수 있는 모델입니다. 알칸타라 시트부터 ambient light, 거기에 가솔린 모델이라는 게 포인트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 저희 중고차 맛집에서 3,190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마음에 든다고 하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맛집 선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